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강승윤 씨에게.
네.
와.
저희가 또 비긴 어게인에서 같이 불렀던 곡이었죠.
그러니까요. 네. 아니 너무 오랜만에 저희 그 사이에 아 비긴 어게인 이후에 같이 프로그램을 하나 하긴 했는데 그 프로그램 끝나고는 얼굴도 못 보다가 오랜만에 만나서 무대에서 노래하네요.
네, 네, 맞아요. 네.
<laughs> 만나자마자.
<laughs> 어, 원래 뭐 그런 거 아닙니까? 프로의 세계는 저기 만나서 바로 노래하고.
아 그런 거예요? 아 그러네.
<laughs>
이왕이면 좀 달달한 곡 하나 해놓을 걸.
아, 그러니까.
얼굴 한번 못 마주치고 계속 사랑하지 않아 사랑하지 않아.
<laughs> 아, 그러니까 보통 듀엣곡을 하면 저 호흡을 하면서 좀 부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널 사랑하지 않으니까 자꾸 딴 쪽만 자꾸 이렇게 보게 돼요.
어 쳐다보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어. <laughs> 그쵸, 맞아요.
<laughs> 아, 이게 이 노래가 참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어때요 여러분? 저희 어땠어요? 목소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? 어때? 음원 하나 발표해야 하나?
좋죠.
어? 어떻게 생각해요?
아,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어, 여러분 그럴까요?
너무 좋아요. 바로 작업할까요? 네.
승윤 씨가 곡을 쓰는 걸로 그러면.
예, 예, 네. 해보겠습니다.
오늘 승윤 씨 무대 너무 멋있었죠 여러분?
아유, 고맙습니다.
멋있었던 만큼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
아!
승윤 씨한테 궁금한 거, 가장 궁금한 거 딱 한 가지만 질문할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.
아, 큐 앤 에이.
여기
예.
왜 이렇게 잘생겼냐요?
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
고맙습니다는 답이 아니잖아. 답을 해줘야지, 그쵸? 왜 이렇게 잘생긴 거죠?
아, 그, 이렇게, 예?
<laughs> 주로 뭘 먹죠?
아, 저, 저 지금 굉장히 제 얼굴이 비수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. 예.
아, 비수기가 이 정도래요.
아, 큰일이네.
어머 어머, 큰일 났네.
아, 다음에 여러분들 성수기 때 한번 찾아올 테니까요. 예, 그때 조금 더.
좋다. 다시 한번 오겠다는 얘기예요, 여러분.
예, 예, 다시 한번 또 찾아오겠습니다. 예.
네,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.
불러만 주신다면 뭐. 아, 너무.
또 기다렸다가 또 이렇게 한 곡 같이 해주시고.
아, 또 이렇게 같이 또 무대 위에서 노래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.
아닙니다.
여러분 끝까지 거미 누나의 어, 무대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함께 노래해주시고 즐기시다가 오늘 밤 좋은 꿈 꾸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여러분 박수 주세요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가, 승윤아 고마워.
빠이빠이. 뭐 연락할게요.
어. <laughs>